네, 안녕하세요. 국제테이핑에 새로 들어온 민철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성 팀장님이 아닌 제가 엄지손가락 테이핑, 고정 테이핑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유독 엄지손가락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죠. 일상생활에서는 폰을 한다든지 물건을 짚는다든지 식사할 때도 그렇고 주짓수 유도하는 분들, 더더욱 운동선수라면은 많이 쓸 수밖에 없겠죠. 이쪽에 걸리는 게 손목 건초염이라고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자가 검사 방법이 있습니다. 엄지손가락 안쪽으로 놓고 주먹을 쥔 뒤 손목을 밑으로 내리시면 여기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지금? 자, 그럼 통증 완화를 할 수 있는 테이핑 방법을 알아보러 가볼까요? 엄지손가락 고정 테이핑에 대한 준비물은 키네시오랑 C테이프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뒤에 칸수를 어떻게 해야 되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람마다 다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냥 사람 길이에 맞춰서 재단을 하시는 방법이 제일 편합니다. 저는 적은 것보다는 남는 게 나으니까 저는 조금 길게 한 장과 세기 변형을 해줄 한 장, 그리고 손목 감아줄 거 한 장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I자 작은 거 4개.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이쁘게 안 자른다고 보일 수도 있겠는데 그냥 잘라줘도 크게 무리는 없으니까 예쁘게는 안 잘라주셔도 됩니다. 이거는 세기 변형 한 장을 반으로 접어서 끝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있으면은 엄지손가락 고정 테이핑 준비물이 끝입니다. 자, 엄지손가락 고정 테이핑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올릴 때 아프다는 이제 통증이 있다는 가정하에 위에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밑에 이제 내릴 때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다 붙여주시면 되고, 가볍게 하나 붙여주시고, 그리고 유튜브 댓글에 피가 안 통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당연히 늘려서 이렇게 붙이면 당연히 피가 안 통하겠죠? 그래서 그냥 가볍게 이렇게 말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손끝 마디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손끝 마디가 아프시면 이렇게 이쪽에 끝에도 하나 감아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제 위에가 올릴 때 아프다는 가정하기 때문에 위에도 붙였는데, 손끝 마디가 아프신 분들은 이쪽에 끝에 붙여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변형자를 하나 올려주시고, 그리고 맨 끝으로 손목에다가 하나 감아주시면 돼요. 이것도 당연히 늘려서 이렇게 붙이면 당연히 피가 안 통하겠죠? 이것도 그냥 늘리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고정 테이핑을 바로 시작할 건데, 저는 아까 올릴 때 통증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이제 그러면 저는 밑에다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왜 밑에다 붙이냐? 당연히 올릴 때 이제 통증이 있다고 하셨으니까 그걸 제한하기 위해서 이제 저는 밑에다 붙여주는 걸 하고, 만약에 내릴 때 이제 통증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위에다가 붙이셔가지고 이 제한하는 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겹치셔서 이렇게 두세 개 정도 붙여주시고, 이제 마무리로 손가락 끝을 이렇게 마무리 하나 해주시고, 하나는 부족할 것 같으니까 하나 더 해주시고, 이제 마무리로 C테이프를 여기다 감아줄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늘려서 붙이면은 당연히 피가 안 통하겠죠? 이것도 그냥 있는 그대로 늘리시지 마시고 그대로 붙이면 됩니다. 한번 움직여 보시죠. 자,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엄지손가락 고정 테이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마 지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키네시오 테이핑을 이제 올릴 때 통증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보시면 위에다 테이핑 해주시고, 밑에 내리는 게 아프다 싶으면은 밑에다 테이핑 해주시고, 반대로 C테이프는 반대입니다. 내리는 걸 제한하고 싶다 그럼 위에다 C테이프, 그리고 올릴 때 좀 제한을 두고 싶다 그럼 밑에다가. 이제 아시겠죠? 이제 혹시나 모르는 거 있으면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성심성의껏 한번 댓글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아시죠? 다들? 네, 지금까지 국제테이핑의 민철쌤이었습니다. 오늘 할 테이핑 방법은 여기서 그리고 엄지 손가락을 다시 좋아요와 구독을 다시.